전라남도 서쪽 평화로운 들판과 산자락이 어우러진 곳, 바로 함평입니다. 이곳에는 오래전부터 정겨운 사람들과 이야기가 오가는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함평시장이죠. 전라남도 함평군에 위치한 함평시장은 매월 2일과 7일, 5일마다 열리는 전통 재래시장입니다. 장날이 되면 이른 아침부터 시장 골목은 사람들로 북적이고 곳곳에서는 정겨운 사투리와 흥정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사장님, 이거 좀 더 주세요. 이게 지금 막 따온 거요. 아주 실하죠. 이 시장은 단순한 물건 거래의 장소가 아닙니다. 지역 주민들 간의 소통 공간, 그리고 세대가 이어지는 삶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특히 인근 농가에서 갓 수확한 싱싱한 채소와 과일, 남도 바다에서 올라온 해산물, 그리고 어르신들의 손끝에서 빚어진 반찬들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죠. 함평시장은 전남을 대표하는 장터 중 하나로 담양시장, 순천 아랫장과 함께 남도의 3대 전통시장으로 손꼽힙니다. 함평의 넉넉한 인심과 신선한 먹거리는 이 시장의 가장 큰 자랑입니다. 여행 중 잠시 들러 구경만 해도 좋고 정겨운 어르신과 나누는 한마디 대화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 함평시장. 그곳에는 느림의 미학과 남도의 삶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